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 시간에는 신기한 점토 만들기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이건 제 출처가 아니고 어떤 분 출처인데 그분 출처를 제가 알아보고 영상 찍었어야 되는데 출처를 못 알아봤어요. 그래서 정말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이렇게 전 여기다가 보관해뒀고요. 정말 액계 같은 느낌인데 액계 느낌보다 더 좋아요. <laughs> 뭐라는 건지 잘 모르실 수도 있지만 액계는 좀 물 같고 그래서 손에 묻고 냄새가 이상하잖아요. 근데 손에도 안 묻고 물 같지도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점토라는 거죠. 되게 지금 윤기가 자르르 흐르는데 느낌이 되게 좋아요. 말랑말랑거리고 이게 비닐은 아니에요. 제일 중요한 거. 그냥 얇아지는 정도? 느낌이 너무 좋고 몰드도 굉장히 일단 제 출처가 아니라는 거죠. 어떤 분 만드셨는지 개발하셨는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아, 징그럽다. 자, 그럼 이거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. 준비물은 일단 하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 저는 파란색 아이클레이 쓸 거고요. 아이클레이 종류만 되고 천사점토류는 안 돼요. 그러니까 천사점토랑 비슷한 것들은 안 된다는 거죠. 일단 샘플로 이렇게 뚜껑에다가 이전엔 샘플도 없이 막 만들어서 실패하는, 영상 찍다가 실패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는 안 그런 것 같아요. 이제 1년 다 돼가네요. 벌써 이렇게 뒀고요. <clears throat> 일단은 아이클레이를 정량을 뜯어주셔야 되는데 저는 이게 있으니까 근데 느낌이 너무 좋으니까 저는 좀 많이 만들어줄 건데 이거 너무 많다. 한 요 정도만 더 만들게요. 그다음에 물을 준비해 주셔야 되는데 차가운 물보다 뜨거운 물이 바로 돼요. 잘 돼요. 저는 이거 뜨거운 물로 했는데 뜨거운 물로 하니까 바로 되더라고요. 근데 이거 너무 적은 건가요? 확인을 해보자. 저는 적어도 여기다가 꽉 채우려고 하는 건데 여기가 너무 작네요. 그럼 저는 점토를 더 뜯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도 더. 그럼 파란색 다 쓸 것 같아 오늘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 개를 뭉쳐줄게요. 놔두고 이 정도면 됐다. 이렇게 했는데 저는 이거 뜨거운 물인데 아까 이거 만들 때 퍼놓은 거라서 그렇게까지는 뜨겁지 않고요. 미지근한 정도인데 너무 많이 넣었어요. 이거 처음부터. 그러니까 3분의 2 정도만 넣어야 되는데 너무 많이 넣었다. 다시 붓는다. 아, 이상해. 그 다음에 이거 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섞지 마시고요. 이렇게 하는 것도 잘 되더라고요. 한번 만들어봐가지고. 요즘 점토 만드는 걸 더 많이 올리는 것 같아요. 작품 만드는 거를 올리려고 할 때마다 지인한테 전화 오고 그래가지고 흘려도 물티슈가 있으니 물기를 없애주셔야 돼요. 제가 그러면은 물기가 없어질 때까지 섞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다 섞고 오기로 했는데 갑자기 해야 될 말이 생각나서 이따가 하려고 그러면 또 생각이 안 날까봐 말씀드리는 건데, 제가 오늘 유튜브에 들어가 봤는데 제 리오점토 조회수가 벌써 100회가 넘었더라고요. 정말 감사드리고 이하커 표점으로 모두뜨기도 100회가 넘은 지가 좀 많이 된 것 같더라고요. 그 점도 정말 감사드리고요. 구독자 수가 벌써 11명이 됐더라고요. 그것도 정말 감사한데 제가 영상을 그동안 많이 못 올렸잖아요. 그 점은 너무너무 죄송드립니다. 제가 새학기고 또 이제 준비해야 될 것도 너무 많고 그래서 학교에서 바쁘고 맨날 뭐 하면 몰라 그러고 막 그래서 많이 영상을 못 올렸어요. 특히 방학 동안은 더 못 올린 것 같아요. 방학 때는 더 잘 올릴 수 있을 것 같았는데. 근데 아직 물기가 안 사라졌어. 파랑 물이 나왔는데 아까 그게 다 여기 안으로 들어간 것 같아요. 일단 물기를 없애야 되니까. 네. 물 조금 덜 흐르는데? 아까 이것보다. 아까 이거는 한 번에 엄청 많이 넣었거든요. 더 딱딱해지는데 점점. 또 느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갑자기 급전개. 이렇게 만약에 굳었을 때는 이렇게 불을 좀 묻혀서 이렇게 잘, 오! 손이 파랭이가 됐어.
스머프 될 뻔했어. <laughs> 스머프 좋아하거든요. 귀엽잖아요. 귀여운 거 좋아해요. 왠진 모르겠지만. 물을 좀 조금 넣은 것 같기도 한데 그럼 아주 조금만 더. 고 튀겼어. 섞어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잘 섞어주었는데요. 이 상태는 좀 흘러내리고 물기도 되게 많기 때문에 이대로는 안 돼요. 근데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해줘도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손에 만지고 놀기가 좀 그래요. 잠시만요. <laughs> 어? 이번 거 잘 됐는데? 베이킹소다 안 넣어도 되겠는데? 원래 이거는 베이킹소다 넣었거든요. 이건 안 넣어도 되는 것 같아요. 아니, 더 말랑말랑해. 원래 베이킹소다를 넣어야 되는데 이건 안 넣어도 될 것 같네요. 이번 거는. 잘 됐다. 일단 이거를 깨끗이 닦아주고, 물론 이따가 물로 한 번 더 닦을 거지만 일단은 됐다. 원래 소다 하려고 이거를 딱 준비했는데 안 해도 되겠네요. 보시면 이게 좀 더 말랑말랑해요. 소다 안 넣었기 때문에. 소다를 넣으니까 이렇게 좀 뚝뚝 끊어지죠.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서로 섞어줄게요. 영상이 점점 길어지고 있어. 느낌 좋아. 너무 좋아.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. 취향이 저 되게 이상한 것 같아요. 엄마가 말씀하시길 어렸을 때는 여자니까 인형을 되게 좋아하잖아요. 다른 애들은. 근데 저는 인형보다 그 봉다리 같은 거 있잖아요. 박스나 막 이런 데 들어가서 노는 거 되게 좋아했대요. 그러니까 막 옛날 사진 집에서 찍은 사진들 다 보면 막 장바구니 안에 막 들어가 있고 택배 박스 안에 들어가 있고. <laughs> 내가 왜 이러는지 되게 많이 만들어진 것 같아요. 갑자기. 원래는 좀만 만들려고 했는데 부셔졌어. 나 괴력이니 혹시? 오늘 왜 이렇게 많이 부시지? 학교에서도 못 부셨거든요. 샤프인가 뭔가. 샤프를 부실 순 없으니까 연필을 부신 것 같네요. 아마도 이렇게 부셔지네. 어쨌든 간에 이렇게 잘 만들었습니다.